안녕하세요, 언더케이지닷컴의 에프칠십입니다. 오늘은 삼성 갤럭시 버즈 프로예요. 아, 갤럭시 버즈가 이제 좀 라인업이 헷갈리게 되기는 했죠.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 건 똑같은데 라이브는 오픈형, 플러스에서 이어진 프로 같은 경우에는 커널형이에요. 이 두 가지 특성은 매우 다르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지금까지 나온 갤럭시 버즈 중에서는 이게 제일 비싸고 기능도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데 보도록 합시다. 색깔은 세 개예요. 팬텀 바이올렛, 팬텀 블랙, 그리고 팬텀 실버 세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두 가지를 먼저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뜯기 전에 뒤쪽에 기능들이 써 있어요. two-way 스피커 채용. 이게 버즈 플러스부터 들어간 건데 트위터랑 우퍼를 갖다 분리를 해가지고 소리를 더 좋게 만들었다는 설명이죠. Active noise canceling 되고요. 다섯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 음악 재생. 요거는 noise canceling 켰을 때 기준이에요. 본체만 쓰면 다섯 시간, 케이스랑 같이 쓰면 최대 열여덟 시간, 껐을 때는 더 길어요. 본체만 여덟 시간, 케이스랑 같이 쓰면 스물여덟 시간 되겠습니다. 아이피엑스 세븐 등급 방수가 되고요. 방진은 안 되는데 뭐 이어폰은 대부분 뭐 방진까지는 안 들어가고 방수만 들어가니까 뭐 큰 문제는 아닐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뒤쪽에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갤럭시 버즈 프로는 안드로이드 칠 점 영, 램 일 점 오 기가 이상의 스마트폰 및 태블릿과 호환됩니다. 아이폰과는 주요 기능들이 안 되는 것들이 제법 있다고 해요. 그거는 좀 이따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열어야 되겠죠. 엽시다. 이렇게 까고 이렇게 까고 해서 열어봅시다. 바이올렛이 이번의 메인 컬러인 것 같아요. 팬텀 바이올렛. 이 위쪽에는 뭐 간단 사용 설명서가 있겠죠. 간단 사용 설명서를, 오, 근데 여기에 끼는 방법이 그려져 있어. 자, 이 안쪽에는 간단 사용 설명서가 있죠. 여기에 갤럭시 버즈 프로 본체가 있고요. 오, 이 케이스가 무광이구나. 사진으로 볼 땐 몰랐는데 케이스가 무광으로 이렇게 생겼네요. 잠깐 여기다 놓고요. 이 안쪽에는 케이블과 교체용 ear tip이 있습니다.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비 타입 A에서 타입 C로 가네요. 그래서 이게 충전기를 아, 삼성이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에서 뺐잖아요. 그거는 C to C 케이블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충전기를 구매를 하면은 이 케이블을 바로 쓸 수는 없겠죠. 아쉬운 부분입니다. 사실 애플이 이런 거에 선두주자기는 한데 여하튼 충전기에 연결하는 쪽은 아, 타입 C로 동일한 반면에 얘는 지금 이어폰과 스마트폰에 동봉된 케이블 충전 쪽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만 사면은 끼우는 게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ear tip이 두 종류가 있죠. S랑 L이 들어가 있고 M짜리는 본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한 가지 눈에 띄는 거는 요 안쪽에 보면은 이 메쉬 부분이 같이 붙어 있습니다. 요거는 에어팟도 요렇게 생겼는데 바로 전에 버즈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요쪽에 고정이 돼 있고 얘는 뻥 뚫려 있는 방식이었거든요. 버즈 라이브는 뭐 ear tip이라고 할 만한 게 없었고요. 요 사이즈를 바꿀 수 있기는 한데 이거랑은 형태가 많이 달랐죠. 근데 이번에는 팁 안쪽에 메쉬 부분이 같이 들어가 있도록 설계가 변경되었네요. 자, 본체를 자세히 보기 전에 우리 까만색도 마저 뜯어봅시다. 오, 요것도 무광이구나. 오, 이쁘네요.
이 무광, 저는 이런 식으로 무광 처리한 것들을 꽤 좋아하는데 바로 전에 버즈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요게 유광이었죠. 뭐 취향이 조금 갈리는 부분인 것 같기는 해요. 버즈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어, 케이스에 흠집 날까봐 제가 무서워했었는데 요건 그런 걱정은 없겠네요. 자, 본체를 바로 보도록 합시다. 요렇게 열어가지고 보면 오, 이거 엄청 반짝거리네. 무지하게 반짝거린다. 까만색 같은 경우에도 오, 조금 덜하기는 한데 까만색도 유광으로 굉장히 반짝거립니다. 자, 근데 이게 이번에 이 위쪽에 요 돌출부가 생기면서 더더욱 약간 액세서리 케이스 같이 생겨지기는 했어요. 이렇게 열면 꼭 반지 나와야 될 것 같잖아요. 위쪽에 요쪽 고무 있어가지고 닫히면서 뭐 너무 흠집이 나지 않게 하는 요런 센스 좋고요. 안쪽 파여 있고 솔직히 도장이 아주 고급스럽거나 하지는 않네요. 무광 처리를 했을 때 까만색이 더 깔끔하고 예쁘고요. 바이올렛 같은 경우에는 이 약간의 메탈릭한, 블랙은 메탈릭한 부분이 전혀 없잖아요. 근데 바이올렛은 이 메탈릭한 코팅이 플라스틱과 무광이 만나서 썩 예쁘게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제 취향은 아니네요. 바이올렛을 더 이쁘게 뽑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자, 어쨌건 앞쪽에는 충전 상태 알려주는 엘이디가 있고요. 위쪽에는 삼성 사운드 바이 에이케이지라고 써있고 뒤쪽에는 유에스비-C 포트 충전하면 되고 얘는 무선 충전도 지원하기 때문에 무선 충전기에 올려놓거나 역무선 충전 지원되는 갤럭시 에스 텐부터 되죠. 무선 파워쉐어라고 그러나 뭐라 그러지? 무선 배터리 공유라고 그러나? 그걸로 전화기 뒤에 올려놔서 충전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참고로 얘 충전도 빨라서 오 분이면은 한 시간 재생이 가능하다고 해요. 이렇게 접점이 있고 기계 접점이 만나서 충전이 되는 방식이고 안쪽에 엘이디가 조그만한 게 있죠. 그래서 본체를 넣으면 그쵸, 이쪽에 엘이디로 충전 상태가 들어오죠. 근데 유닛 본체로 넘어가기 전에 케이스 얘기를 조금만 더 하면은 갤럭시 버즈 라이브랑 기본적인 사이즈는 똑같아 보이죠. 그래서 아마 케이스가 호환이 될 것으로, 얘가 버즈 라이브용 케이스인데 그쵸, 호환이 똑같이 되죠. 하지만 유닛을 바꿔서 끼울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셔도 생긴 게 많이 다르게 생겼죠. 애초에 접점 위치도 다르고 물리적인 크기도 다르기 때문에 이 두 개 케이스 자체가 똑같지는 않아요. 자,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 유닛이니까 보도록 합시다. 겉은 굉장히 반짝거리고요. 안쪽은 이렇게 보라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바깥쪽에는 요게 하나 있고요. 요게 하나 있습니다. 요건 둘 다 마이크인데 요게 노이즈 cancelling일 거예요. 메쉬 플러스 안쪽에 챔버도 있어서 챔버는 아마 공명음의 특정 대역을 줄이려는 목적인 것 같은데 걔랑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랑 해서 바람소리 슈슈 하는 거를 최소화시키려는 목적이에요. 그리고 얘랑 두 개가 beamforming을 이뤄가지고 통화할 때 음성을 잘 받아들이겠죠. 에어팟 계열이 이 꼭다리가 달려있는 게 뭐 놀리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길이가 이렇게 길잖아요. 그래서 beamforming을 갖다가 최대한 잘 형성하려는 건데 얘네들은 거리가 가까워서 실제로 썼을 때 성능 차이가 있을지 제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팁을 빼면은 이쪽에 스피커 부분이 보이죠. 요거에는 안쪽에 말씀드린 대로 십일 밀리미터 우퍼랑 육 점 오 밀리미터 트위터가 있어요. 동축형으로 만들었죠. 이렇게 안쪽 바깥쪽으로 감싸도록 해서 공간을 최소화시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밖에서는 안 보이는데 자료 화면에선 보이죠? 이 안쪽에 내향 마이크가 또 하나 있어요. 요거는 노이즈 cancelling용으로 쓰게 됩니다. 그런데 아, 눈에 안 보이는 게 하나 또 있어요. Voice pickup unit이라고 부르는 건데 뭐 이거에 최초로 들어간 거는 아니지만 골전도 어, 센서예요. 그래서 대화 감지가 됩니다. 끼고 있다가 내가 말을 하면은 노이즈 cancelling을 끄고 주변 소리 듣기 모드를 켜주는 건데, 일단 설명서는 굉장히 편해 보입니다. 이거 껴가지고 손에 들고서는 터치되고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그리고 터치 얘기가 나온 김에 얘네 표면으로 터치 인식 되죠? 한 번, 두 번, 세 번 터치해가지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아, 길게도 되네요. 자, 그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까만색도 잠깐 봅시다. 까만색은 이렇게 생겼죠. 보라색보다는 훨씬 점잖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 처리 같은 경우에도 무광으로 되어 있는 게, 보라색은 유광 부분이 훨씬 예쁘고요. 안쪽에 무광 부분은 조금 약간 저희 같아 그 제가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그 짝꿍이라고 간식거리 문방구에서 팔던 거 약간 그런 색깔이어가지고 이쁘지는 않네요. 어차피 근데 꼈을 때는 이 부분만 보이니까 뭐 안쪽이 그렇게 생긴 거는 크게 <laughs> 중요하지는 않겠지만, 그거 플러스 소리는 어떤지 통화 품질은 어떤지 제가 써봐야 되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써보고 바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사용을 해보고 왔습니다. 일단은 이어폰이니까 소리에 제일 관심이 많으시겠죠. 소리 같은 경우에는 꽤 만족스러웠어요. 전반적으로 저는 버즈 시리즈의 소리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정직한 소리, 그러니까 표준에 가까운 소리는 에어팟 프로 쪽이 훨씬 맞기는 한데 저는 좀 더 재밌는 소리를 좋아합니다. 뭐 제 그동안 이어폰 설명 같은 걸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좀 더 색깔이 들어간 착색이 되어 있는 소리들을 좋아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퀄라이저의 종류가 일반, 저음강조, 부드러운, 풍성한, 선명한, 고음 강조가 있죠. 그냥 일반으로 해놔도 괜찮았고 뭐 저는 선명한도 마음에 들었어요. 한 가지 고음 쪽이 좀 날카롭기는 하거든요. 이퀄라이저를 바꿔도 저음이랑 나머지 소리가 바뀌지 고음 쪽이 아, 좀 덜해지진 않아가지고 그것 정도만 아쉬워요. 그리고 버즈 프로에서 제일 중요한 noise cancelling인데 옵션이 세 가지가 있어요. Active noise canceling 끄기, 그리고 주변 소리 듣기. Active noise canceling 강도는 강하게 약하게가 있는데 굳이 약하게로 놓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강하게로 항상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요거 성능 꽤 괜찮습니다. 에어팟 프로 계속 에어팟 프로 얘기를 하는 거는 요게 noise canceling 무선 이어폰 쪽에서 큰 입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교가 <laughs> 될 수밖에 없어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아, 에어팟 프로에 비교하면은 저음 쪽은 굉장히 잘 해주는데 고음 쪽은 좀 아쉬워요. 고음이 중요한 이유는 뭐 지하철에서 브레이크 소리라든지 끼익 하는 그런 소리들 잡아줘야 돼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아, 요게 부족한 이유는 아마도 연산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아이피 내장이 돼 있다고는 하는데 성능이 조금 덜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배터리가 noise canceling 켰을 때 껐을 때 차이가 많이 나는 거, 심지어 빅스비를 껐을 때임에도 불구하고 차이가 많이 나는 것도 아마 말씀드린 성능 문제 때문에 이걸 더 쓰면은 심각하게 줄어들어서 그 정도로 타협을 한 게 아닐까 하는 제 뇌피셜이에요. 그리고 noise canceling 되는 기계 쓰면은 답답하다는 분들 많이 계신데 뭐 멀미할 것 같다 그런 압력 관련한 건데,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에어 벤트가 있어가지고 많이 나아지긴 했거든요. 근데 걸을 때 쿵쿵거리는 거 들어오는 거나 자기 목소리가 좀 어색하게 들리는 거, 아, 완벽하지는 않아요. 이게 에어 벤트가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는 바깥의 소리를 들여보내주는데 얘는 귀 안쪽에 있는 압력을 없애는데 좀 더 집중을 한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것도 좀 더 개선이 필요할 것 같아요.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혹은 착용할 때 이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완전히 밀폐를 해줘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이 에어 벤트가 막혀서 효과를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 요건 개인 간 차이가 있을 수도 있지만 여하튼 설계가 완벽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설계 얘기를 한 김에 착용감 얘기도 잠깐 해야 되는데, 처음 꼈을 때 노이즈 cancelling이 생각보단 덜 되는데 싶으면 그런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착용이 똑바로 됐는지 한번 봐주셔야 돼요. 완전히 밀폐가 되게 똑바로 착용을 하면 노이즈 캔슬링 성능은 꽤 준수합니다. 근데 이 얘기를 제가 따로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착용을 제대로 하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이 ear tip의 설계가 썩 칭찬할 만한 어, 정도는 아닙니다. 전반적으로 조금 작아요. Small, medium, large 모두 다 작게 나온 편이어가지고 일반적으로는 라지가 맞지 않을까 싶을 정도거든요. 팁 자체가 좀 얇은 편인데다가 형태도 어, 더 잘할 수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각도를 <laughs> 완전히 맞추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것도 보세요. Active noise cancelling을 눌렀는데 양쪽 earbud를 모두 착용해야 된다 그러죠. 그 말인즉슨 제가 분명히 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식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열심히 다시 하면은 아직도 안 되네. 자, 그리고 이쪽에 주변 소리 듣기 모드가 있어요. 사실 이 주변 소리 듣기 모드는 제가 버즈 라이브에서도 얘기를 한번 했던 건데, 아, 얘 같은 경우에도 약간 어색해요. 외부 마이크를 써가지고 여기로 들어온다는 느낌이 굉장히 정직하게 들고 거기에 약간 지연도 있어요. 아주 빨리빨리 처리해줘야지 이게 자연스럽게 느껴지는데 그렇지 못합니다. 아, 알고리즘도 조금 이상해가지고 들어오면 안 될 것 같은 소리들, 특히 고음들, 지금 말하는 이런 치찰음이라든지 요 안쪽에 이런 히터 소리라든지 옷깃 스치는 소리가 굉장히 자극적으로 들어와요. 특히 요거를 작게로 놓으면 효과 별로 없고 일반적으로는 보통으로 쓰실 텐데, 아, 크게, 그리고 보청기 대용으로도 쓸 수 있다는 설명을 했던 매우 크게 같은 경우에는 아이디어 자체는 좋은데 실현 부분에서는 아직 갈 길이 좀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 소리 듣기는 자동으로 실행까지 되는데 문제는 이게 지연이 좀 있어요. 한 박자가 늦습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가 주변 소리 듣기 모드를 켜줍니다. 음악은 줄여주고요. 근데 지금 보신 것처럼 말하고 나서 한 박자가 한 두세 단어 정도를 놓칠 정도의 속도예요. 이거 껐다 켰다 난리 났다 지금. <laughs> 계속 말하고 있을 때는 주변 소리 듣기가 돼 있고 십 초 동안 아무 얘기를 안 하거나 수동으로 대화가 끝났을 때 탭해주면은 다시 noise cancelling으로 돌아가는 건데, 지금 다시 보여드릴게요. 노이즈 캔슬링 키고 안에 라떼 톨에다가 두유로 바꿔주실 수 있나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어 몇 개를 이미 놓친 상태예요. 이 속도가 개선되어야 할 것 같고요. 거기다가 말이 끝난 다음에 여기 설정에서요. 오 초, 십 초, 십오 초가 있는데 십 초로 해서 오 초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말을 하고 있다가 대화가 끝났어요. 그러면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 얘네 속도의 차이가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이 먼저 됐거든요. 탕탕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따로 들어옵니다. 이게 쓰다 보면 굉장히 거슬려요. 전반적으로 처리 속도는 물론이고 이 두 개 동시에 들어오지가 않기 때문에 저는 <laughs> 이걸 끄고 쓰게 됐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이디어는 참 좋은데 실제로 써보면 별로인 기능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이게 voice pickup unit, 골전도를 감지하는 데다가 삼성이 뭐 알고리즘도 써가지고 본인이 말을 하고 있을 때만 작동한다고 했는데 지나치게 민감해요. 어 그냥 몇 마디 뭐 따라 부르는 거 그런 거는 헷갈릴 수 있어요. 내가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근데 그냥 기침만 해도 이게 풀려요. 지금 보세요. <coughs> 만 해도 풀려서 주변 소리 듣기가 켜져 버립니다. 이런 거 개선이 확실히 필요할 거예요. 거기다가 결정적으로 아쉬운 거는 풍절음. 제가 이 얘기를 굳이 하는 이유는 삼성이 자랑을 엄청 했거든요. 이 메쉬를 끼운 데다가 알고리즘으로 바람인지 아닌지 분석해가지고 노이즈 cancelling에 적용을 한다 그랬는데 생각보다 잘 안 됩니다. 바람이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각도를 정통으로 맞으면 이 소리가 그대로 들어와요. 부부부 부부부 하면서 들어와요. 이게 에어팟 프로는 훨씬 덜하단 말이에요. 아예 안 들어온다고는 얘기 안 하겠는데 훨씬 덜하거든요. 이거 선풍기 들고 있다고 너무 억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건 그냥 시뮬레이션 해드린 거고, 삼성이 직접 강조를 할 정도로 풍절음, 바람 소리가 안 들어오는 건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근데 이 얘기하다 보니까 앱 생긴 것만 보여드리고 기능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일단 케이스에 들어가 있을 때 케이스와 유닛, 배터리가 별도로 표시됩니다. Active noise canceling 제어되고요. 터치 차단, 이게 터치가 좀 민감한 편이에요. 거기다가 이렇게 대롱이 있는 게 놀리고 싶기는 한데 이렇게 뺐다 꼈다 할 때 다리가 있는 게 솔직히 편합니다. 케이스에 넣을 때도 그렇고요. 근데 얘는 터치가 계속 인식이 돼가지고 그걸 위한 터치 차단 옵션이 있어요. 이 아이디어는 마음에 들고요. 길게 눌렀을 때 왼쪽 오른쪽 각각 정할 수 있어요. 소음 제어 모드 바꾸기, 빅스비, 음량 내리기 올리기 중에 고를 수 있는데, 저는 여기에 뭐 삼백육십 도 오디오 켜기 혹은 자동 대화 감지 켰다 끄기 뭐 그런 옵션도 추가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여기 유용한 기능 가면 음성으로 빅스비 호출하기를 켜거나 끌 수 있고, 참고로 키면 배터리 더 닳습니다. 이어버드 끊김없이 전환하기가 있어요. 같은 삼성 계정으로 연결되어 있는 기기 간에 태블릿에 연결해서 음악을 듣고 있다가 전화가 오면은 폰으로 자동으로 갔다가 통화 끝나면 태블릿으로 돌아오고 하는 기능 들어가 있어요. 근데 One 유아이 삼 점 일 이상만 되기 때문에 갖고 있는 기기들에서 모두 편하게 쓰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요. 삼백육십 도 오디오, 요게 애플의 공간 음향이랑 비슷한 기능인데 요건 돌비 기술 들어가 있거든요. 돌비 헤드 트래킹이 들어가 있는데 모든 컨텐츠에서 다 된다는 거는 좋습니다. 애플은 이게 굉장히 한정돼 있거든요. 그런데 성능 차이가 좀 나는 편이에요. 정말로 공간 음향, 내 주변 공간에 소리가 떠다니고 내가 스피커 가운데에 있다는 느낌이 드는 애플 거랑 다르게 이거는 소리가 애매해요. 진짜 그냥 평소에 쓰던 콘서트 홀 이런 음장 기능 있죠? 그런 소리에 좀 더 가까운 어색한 느낌인데다가 이 돌렸을 때 트래킹이 되긴 되거든요. 근데 요것도 한 박자가 느립니다. 어색한 느낌이 많이 들어서 저는 요것도 결국 끄고 쓰게 되더라고요. 신기하기는 해요. 거기에 청각 보조, 좌우 소리 균형 다르게 설정하실 필요 있으면 그 옵션도 들어가 있고요. 실험실에서 게임 모드 키면은 지원 기기, 지원 갤럭시에서 latency를 더 줄여주는 기능 들어가 있고요. 내 이어버드 찾기, 그냥 소리 나는 것뿐만 아니라 SmartThings 통해 가지고 마지막으로 어, 봤던 위치 볼 수 있고 일반 가면 초기화 하나밖에 없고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팁과 사용 설명서, 이어버드 정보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전화기랑 쓰는 거니까 통화 품질도 한번 알아봅시다.
네, 요거는 갤럭시 버즈 프로고요. 뭐 골전도 센서도 들어갔고 마이크도 총 세 개가 들어가 있어서 beamforming을 형성해 준다는 갤럭시 버즈 프로입니다. 지금은 소음이 없는 상태인데 지금 이렇게 지하철 소리가 난다고 생각했을 때 제가 얘기를 합니다. 아, 요즘은 소음이 있는 상태에서 얼마나 목소리만 잘 가지고 가는지 중요하니까요. 여기까지 갤럭시 버즈 프로였고요. 요거는 아마 비교를 제일 많이 하실 것 같은 에어팟 프로입니다. 뭐 대롱이 조금 <laughs> 달려있으니까 도움이 되려나요? 지금 소음이 없는 상태에서는 요 정도, 요렇게 소음이 있는 상태에서도 아, beamforming을 통해서 소리를 잘 가져갈 수 있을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여러 가지 알고리즘과 함께 잘 될까요? 여기까지 에어팟 프로였고요. 예, 요거는 삼성 갤럭시 버즈 라이브입니다. 확실히 이게 오픈형이어가지고 통화할 때 느낌이 좀 많이 다르기는 해요. 소음이 없을 때는 요 정도 통화 품질이고요. 소음이 들어왔을 때는 요 정도 통화 품질 되겠습니다. 갤럭시 버즈 라이브 오픈형의 노이즈 캔슬링 구현된, 저는, 저는 이 제품 좋아해요. 나름대로 독자적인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서 갤럭시 버즈 라이브 좋아하는데 통화 품질 비교를 이 정도로 맞춰보겠습니다.
예, 지금 들어보신 것처럼 성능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갤럭시 버즈 라이브보다는 훨씬 좋고요. 에어팟 프로랑 비교를 해도 뭐 조금 튀는 부분이 있긴 해요. noise reduction이 너무 많이 걸려있고 목소리랑 구분을 못하는 부분이 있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취향에 따라서 오히려 이쪽이 더 잘 들린다고 느낄 수도 있을 정도로 통화 품질은 소음이 있을 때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안드로이드 기기와 연결해서 쓰실 거면 갤럭시 버즈 프로 꽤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인 소리, 노이즈 캔슬링, 그리고 통화 품질까지 상당히 만족스러운 수준으로 발전했습니다. 이 친구들의 전작이라고 할 수 있는 커널형인 버즈 플러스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아졌고, 오픈형과 커널형으로 특성 자체가 다른 버즈 라이브랑 비교를 해도 굳이 오픈형이 필요하신 게 아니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커널형이 답답해서 아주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렇게 불가피하게 오픈형이 필요한 게 아니라면 버즈 프로 쪽을 훨씬 추천하고 싶을 정도로 아주 좋아졌습니다. 거기다가 에어팟 프로가 노이즈 캔슬링 커널형 이어폰의 표준이다시피 해서 비교를 많이 해서 부족한 점들을 말씀드리기는 했는데, 정가 기준으로 이쪽이 팔만 원이나 더 쌉니다. 뭐 그 정도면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단점들이지 않을까 해요. 근데 착용감은 개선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요거 팁만 좀 설계를 바꾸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끼기 어렵고 밀폐가 실패해서 노이즈 cancelling이 작동을 안 하는 거는 전 굉장히 오랜만에 봐가지고 이게 팁이 좋아졌다 나빠졌다 계속합니다. 이렇게 메쉬가 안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뭐 귀지 이물질 같은 거를 쉽게 청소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은 마음에 드는데, 이 형태를 왜 이렇게 부드럽지 않고 귀 모양에 딱 들어가지 않고 심지어 대부분 사람들이 라지를 써야 될 것 같은 정도의 팁 사이즈로 왜 못 맞췄는지 잘 이해는 안 됩니다. 그리고 기능들을 완전히 지원하지 못할 것 같으면 아예 앱을 안 내겠다는 어, 생각으로 바뀐 것 같은데 아이오에스용 앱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인 기능들, 노이즈 캔슬링, 통화, 뭐 소리 듣기 이런 것들은 동작하는데 이제는 그냥 안드로이드에서 쓰라고 못을 박아놓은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혹시라도 iOS 기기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거 생각하셨으면 크게 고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 갤럭시 버즈를 아이오에스에서 굳이 쓰려는 사람이 어딨냐라고 하지 마시고요. <laughs> 기계를 섞어 쓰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뭐 갤럭시 스마트폰 쓰고 아이패드 쓰고 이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 삼성 갤럭시 버즈 프로였고요. 이제 드디어 안드로이드, 특히 갤럭시 사용자들이 편하게 쓸 수 있는 필요한 기능들이 전부 들어간 기기가 나온 것 같아서 아쉬운 점들이 좀 있긴 하지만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근데 색깔이 두 개여가지고 하나 드릴까? 생각 좀 해봐야 되겠다. 이어폰 드리는 거 좋아하시던데 생각해볼게요. <clears throat> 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그리고 네이버 티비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시고, 드리려면 구독과 알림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끝.